네, 도전 상한가입니다. 이번 주 새로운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들어보는 시간이죠. 좀 기대가 되는데, 네, 뭘까요?
네. 힌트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정말요?
네.
저 또 못 맞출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못 맞춰도.
네, 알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재미만 있으면 되니까.
네.
커피, 어떤 커피 좋아하세요?
저요? 저는 이런 디저트를 먹을 때는 아메리카노, 그리고 단독으로 먹을 때는 바닐라 라떼?
네. 네. 아메리카노. 네.
네.
아, 그렇군요.
또 아닌가요?
아니요. 좋은 선택이세요.
네. 네.
네, 그쵸. 아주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럼 위에 좋은 커피는 어떤 커피일까요?
네. 위에 좋은 커피요?
네, 먹어도 먹어도 부담이 없는 위에 좋은 커피.
그런 게 있나요?
좀 전에 뭐 아메리카노도 얘기하셨고, 그 다음에 또 라떼도 얘기하셨는데, 그건 위에 좋을까요?
네. 네. 아니죠. 빈속에 먹으면 좀 안 좋죠.
아, 그렇겠죠. 근데 빈속에 먹어도 위에 좋은 커피가 있다면요?
네. 그게 뭔가요?
위에 좋은 커피는 믹스 커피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왜죠?
예, 그냥 제 생각이에요. <laughs> 네, 위에 좋은 커피는 믹스 커피예요.
네.
네, 그래서 위에는 믹스.
네.
네, 위에 좋으려면 네, 믹스 커피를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위믹스. 제가 이런 건 또 못 맞추죠.
아, 그렇죠.
그쵸. 상상도 못했던 이야기인데요.
좀 어려울 수 있죠. 네, 왜 그러면은 이 그 회사 사명을 가지고는 좀 힌트를 잘못하면은 제가 좀 안 좋은 식으로 낙인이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에서 하고 있는 다른 또 영역의 재료를 가지고 좀 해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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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쵸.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 업체 여러분들.
네.
아시겠지만 조금 전에 M게임도 우리가 흐름을 지켜봤고, 제가 야간 무료 방송에서도 게임 관련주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좀 하고 4월달 3대 기대 업종으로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넷마블이라든지 그다음에 데브시스터즈라든지 그다음에 넥슨게임즈가 얼마나 잘 가는지 알고 계시죠.
네.
직접적으로 판호 발급을 받은 업체들에 집중해라. 걔네들이 그냥 떨어질 게 아니라 계속 오르려고 하고 있다라고 제가 이걸 미리 알려드렸어요.
네.
지금 대부분의 종목이 최근 근접 신고가를 찍고 있거든요. 그런 흐름처럼 게임 관련주 중에 덜 오른 종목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신다면 앞으로 히트 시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국내뿐만 아니라 이미 해외, 그러니까 뭐 중국 기준이라기보다는 이제 북미라든지 유럽권 쪽 부분에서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는 이 게임을 하고 있는 업체예요. 그러니까 이런 업체가 실질적으로 이 중국 효과를 받았을 때는 굉장한 상승력이 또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가상화폐와 연동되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게임이 나오려고 하고 어떤 인기를 얻으려고 한다면 돈이 되는 게임을 해야 되는 거죠. 여태까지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게임 윤리위원회의 어떤 제약 때문에 국내에 있는 대부분의 게임은 내가 돈을 내고 게임에 투자를 해서 캐릭을 키우는데도 이거를 현금화하는 게 불법이에요.
네.
매매도 불법이 되는 거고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뭐 사행성에 뭐 그런 게 있다고 하지만 내 돈 낸 거 그럼 게임 사는 돈만 받아먹고 나는 나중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돈 투자했다 즐기고 끝내란 얘기냐라는 얘기를 유저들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가상화폐와 연동된 게임은 게임을 하면서 내가 투자를 해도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네.
왜? 가상화폐로 게임사에서 돌려주거든요. 이거는 법의 테두리 안에 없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즉 현재 가상화폐는 법적으로 제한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게임사에서 이걸 같이 할 수가 있는 건데 이런 부분과 관련된 게임들이 지금 주류를 이루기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 신작 게임은 다 이런 분위기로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게임하는 유저 입장에서는 돈을 투자해도 부담이 없겠죠. 왜 내가 회수할 수 있는 방안과 또 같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방안을 동시에 마련할 수 있으니까 게임 투자에 있어서 부담을 덜 느끼게 될 거예요.
네.
그런 사업 영역을 지금 국내 업체 중에 가장 선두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가 바로 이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정도면 대강 다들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것 같고요. 차트 보겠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연초에 한번 강하게 급등 추세가 나왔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눌림이 나오고 다중바닥을 잡았어요. 이전에 양봉 급등이 나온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지지평을 전체 정비화를 시켰고요. 이제 반등 추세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 얘기는 뭐냐면 매집이 이루어졌고 직전 고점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
현재 정도에 자연스럽게 내가 베팅을 좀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직전 고점 돌파 정도까지만 보더라도 10% 수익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추가 수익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네.
자세한 목표 주가와 손절가 그리고 종목명은 이 방송 끝나고 진행하는 무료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 관련 종목 중 덜 오른 종목으로 가상화폐 사업 부분 힌트 드렸고요. 중국 모멘텀으로 강한 추세 예상과 함께 가상화폐 관련된 미래 지향적 사업성까지 제시해드렸습니다. 네, 이야기해주신 상한김용덕 전문가님에게 방송 이후에도 전략주에 대한 자세한 대응 방법 원하신다면 문자 샵 3772번으로 상한김용덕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오픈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이제 10분 후입니다. 9시부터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진행 예정인데요. 어떤 주제인지 한 번 더 들어볼게요.
네, 아까 했으니까 또 하진 않겠습니다.
네. 네.
네, 주식의 왕이 되고 싶으신 분들 들어오시면 앞으로 남은 4월 기간 5월에 히트를 칠 수 있는 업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고요.
<laughs> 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승률 높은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추천주와 관련된 매매법과 종목명 모르시는 분들 꼭 들어오셔서 자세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왕이 될 종목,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10분 후인 9시부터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